어 빡센데.
오케이.
롤챔.
자, 시계 방향으로 돌릴게요.
주전자, 주전자, 주전자. 주전자 아줌마와 일상공유.
아 뭐하지?
어, 근데 이거 맞춤법 이거 맞아요?
어떤 거? 이거? 맞아요.
아, 그래요?
크림님?
어?
<laughs>
자, 앉아주시고요. 일 번부터 가죠.
에이피챔인가요? 여보세요?
다시 말씀해 주실래요?
<laughs>
에이피챔인가요?
에이피 챔이냐고요?
네.
뭐, 극 에이피죠.
어.
오, 얘 뭐 쉽게 가르쳐주네.
아, 쉽게 해야지.
그니까요.
이 정도는.
에이피 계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다시 외치죠.
맞아요.
<laughs> 믿음!
믿음, 신뢰.
신뢰! <laughs>
이 번님.
핫도그. 핫도그.
이 챔피언의 종족은 요들인가요?
잠깐만요. 요들 좀 치고 올게요.
아니요.
근데 귀엽긴 해요.
롤 안 해가지고.
맞아요. 귀엽긴 해요 근데 저 캐릭터가.
요들, 챔, 롤, 요들, 챔, 리스트.
요들은 아니고,
<laughs> <laughs>
저 아직 안 말했는데요.
<laughs> 네. <laughs>
어딨어, 요들. 요들이 어딨어?
왜 제가 쳐다보
한번 고민해 보시고, 네, 삼 번.
<laughs>
요들 챔 등장. 요들이 어딨어?
제가 해본 걸 본 적 있으신가요?
음.
어 있는 것 같긴 한데.
어, 한 적 있는 것 같긴 한데?
기억 안 나.
그니까요. 있는 것 같긴 한데요?
네, 사 번.
어 이 챔피언은 어느 라인을 가나요 주로?
어,
어, 얘는,
저는 다 봤는데. 전 정글 빼고 다 봤던 것 같아요.
저는 정글도 봤는데.
아, 진짜로?
정글도 봤어요?
어,
맞아요?
저는 칼바람밖에 안 해서 라인이 하나예요.
야오님 맞아요? 이거 잠시만요.
동굴 빼고 간다. 오, 나도 봤어요.
아, 난 정글도 봤다니까?
어?
어, 저 가, 저 뒤에 누가 지웠냐?
네, 일 번. <laughs>
음, 챔피언 이름이 두 글자인가요?
두 글자냐고요?
네. 왜였지? 아, 잠깐, 이- 제 위에 써 있는 거 말고, 뭐 오타가 돼 있으면 정정해서 두 글자인가요?
오타는 없어요.
오타 없어요? 왜 웃지? 다들?
자, 그래서 오타가 있냐 없냐가 질문이 아닙니다.
<laughs>
아, 바로 안 가르쳐주고 이렇게 한 턴
<laughs>
진짜 아까웠다.
쉬는 게 웃겨요.
어, 진짜 아까웠다.
그니까요.
그래서 두 글자냐고요? <laughs>
그러니까 빨리 답변 주십시오.
그러니까 진짜 아까웠다.
아깝다고요.
진짜 아까웠다.
일단 두 글자는 아니네요.
사회자님, 사회자님 이거, 아, 두 글자 아니에요?
공짜는 아니에요.
네,
네.
네.
아니라고 답변이 왔네요. 아니었으면은 내가 답변할 듯.
오케이.
네, 이 번님.
어, 이 캐릭터는 동물 컨셉의 수인인가요?
동물?
음, 동물, 동물.
아 한번 쳐 보고 올게요.
뭘 쳐봐, 딱 보면 알지.
아. 아 그런 걸 잘 몰라 가지고.
동물과 관련이 있는 것 같긴 해요.
<laughs>
그 이상은 모르겠어요.
아.
동물 관련이 그런 거 한데 수인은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아 그런 것 같긴 하네요. 사람 사람도 동물 아닌가?
수인은, 수인은 아니다.
<clears throat>
이 사람은 수인을, 수인이 뭔지 모르나 봐요.
음.
네. 삼 번.
에이피 개수, 에이피 챔인가요? 에이디 챔인가요?
아. 쳐 보고 올게요.
하나만 하세요.
아 나 이 나 롤을 이렇게 대답하는 게 너무 힘드네.
하나만 해, 하나만. 어떻게 물어볼 거야?
질문이 질문이 두 개예요.
에이피인가요?
네. 에이피 개수가 들어가 있어요.
에이피 개수가 있죠.
있어요.
이거 어떻게 다 알지? 어 신기하다.
둘 다가 있나 본데. 사 번 정답!
직스.
사 번.
뭐 사 번?
직스? 아.
아. 너무 아깝다.
아닙니다. 일 번님.
아까웠다.
근데 다 맞췄는데.
어, 진짜 그냥, 와, 씨, 이거는 그냥 한 끗 차이였는데. 그러니까,
쌍욕해 그냥 애들한테.
<laughs>
발이 있나요?
네?
네?
뭐라고요?
발.
발이 있냐고요?
네 발이 발 있죠.
네.
발이 없는 애가 있어요?
카시오 카 잠깐만.
네.
목이 아 잠깐 목이 어디 갔어.
모기도 발이 있는데.
발이 있다고 합니다. 네. 이 번님.
이 캐릭터 남자인가요?
남자.
목소리는 그래요.
아 목소리는 그래요.
맞네. 성우님은 그런 것 같아요. 남자분인 것 같아요.
예. 안 까봐서 모르겠어요.
안 까봐서 모르겠는 건 어딨어. <laughs>
<laughs> 진짜 안 까봐서 모르겠어요.
네. 그렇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성우, 내가 성우를 물어본 게 아니잖아.
몰라!
<laughs>
어, 그럼 모른다고 해야지.
그 대답해줬잖아. <laughs>
네. 삼 번님.
다, 모- 다 모르는 걸로 되는 거야?
음 모름.
대답을 안 했잖아. <laughs>
<laughs>
넘어가요.
그러니까 모른다고 성별 모름
응, 선배 모름. 나 뭐 질문하려고 했지? 아, 이 챔이 서포트도 가나요?
가능하죠.
갈 수 있어요.
저는 봤어요.
봤어요 저도. <laughs>
아 이게 이게 약간 뭐 엿먹으라 하는 게 아니라 진짜 몰라서 그런 겁니다. 혹시 다들 오해할까 봐.
근데 진짜 갈 수 갈 수 있어요. 티모.
와,
와 진짜 비슷했다.
네.
진짜 아까웠다. 진짜 아까웠다.
진짜 너무 아까웠다.
와,
진짜 와. 한 끗 차이였다.
이거는 뭐 그냥 맞춘 건데 이거는 정답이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살 빗나갔다 이거. <laughs>
진짜?
아 너무 아쉽네.
<laughs> 수빈.
보통 서폿을 많이 가나요?
그렇죠?
그것도 가능하죠.
가능하죠?
이 캐릭터가 혹시 엄마가 있나요?
예?
<laughs>
<laughs> 이 이 방송 중인가요 혹시 이거?
아니요, 녹화 중이에요.
이거 비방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녹화 중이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건 이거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이건.
엄마가 있나요?
너
아 깜 깜짝
엄마
지금 그 캐릭터
놀랐네.
있어 없어?
욕하고 있는 거야?
저도.
아니 엄마 있어 없어?
이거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이건.
아이
아니, 근데 이거는 스토리를
방송에 못 나와서.
어.
몰라가지고 모르겠는데?
어 집안 사정까지는 모르겠네요.
아,
<laughs>
맞아.
음.
엄마 없어?
스토리를 몰라요.
집안 사정은 모르겠어요.
이거 그거 물어보는 거지.
어,
그 용족 그거 물어보는 것 같은데.
<laughs> 맞아.
어.
그거냐고 그냥 대놓고 물어봐.
스몰더냐고.
어 차라리 어 차라리 그렇게 대놓고 물어보는 게
스몰더냐고. 어, <laughs> 스몰더예요?
<laughs> 그러면 아닙니다.
아 아니 아닙니다.
아까비.
깜짝 놀랐네.
음. 이 챔은 협곡에서 첫 번째 템으로 도란링을 가나요?
<clears throat> 어 도란니?
도라닝?
<laughs>
도란링, 도란니?
도란닝이 뭐예요? 아 나 이거
도란니?
도란의 반지.
도란 링 어 반지.
주전자 도란니?
아 반
안 깔걸요?
도란링으로 안 가요? 오케이.
요즘엔 도란 방패로 갈 것 같아.
아닐걸요?
자.
아닌가?
검 아니야?
<laughs> 사실 나 몰라.
검 아니에요?
하여튼 도란링은 아니라는 거죠.
도란니.
네. 사 번.
베인.
아 너무 아깝다 진짜로.
베인?
아.
<gasps>
아 너무 아깝다 진짜로.
베인? 와.
어떡하냐.
세상에.
너무 아쉽다.
아니었어요.
아니라고? 왜 정답이라고 이거 인정해주자 이거 이 정도면.
혹시 힐이 있나요? 그 그 뭐야 그 점 뭐 그 뭐야 디에프 말고
힐이 있냐고요?
큐더블유알 중에서 힐이 들어가 있냐?
회복 회복시키는 게 있냐고요?
네. 네.
없어요.
어 있을 비슷한 거 있지 않아요?
회복 비슷한 거.
저는 이 챔 해봤는데 기억이 안 나요.
비슷한 거 있을 거예요 아마.
네. 그렇다고 합니다. 이 번.
나도 잘 안 해서 뭐 정확하게 모르겠다.
<laughs>
아 잠시만. 예, 정답 할게요. 그냥 정답.
네.
정답.
와 너무 아쉽다.
자크.
어?
자꾸 와 너무 아깝다.
아 아깝다.
잠깐만요. 뭐라고요?
와 진짜 한 끗 차이였다.
자크, 자크.
자크.
아.
아깝다.
아 너무 아깝다. 다 맞췄는데.
까비. 아 진짜 거의 다 왔는데.
아니 마이크 순간 묻혀졌어.
이 챔프의 궁은 한 명 대상인가요? 다수 다, 다수 대상인가요?
둘 다 가능해요.
저는 약간 세 셀프로 알고 있어요.
다수 다수지 다수.
셀프요?
아 둘 다 가능해요.
네. 그렇다고 합니다. 사 번님.
미스 포춘.
아우
아이씨.
아니 모든 지금 챔프를 다 부르고 있어 지금.
저기 혹시 이 챔피언은 베 베 배리어?
없다.
네?
방패?
네?
배리어? 배리어? 아 그 뭐지?
배리어.
약간 보호막을 주나요?
어 배리어, 배리어.
아 보호막, 보호막을 주나요?
어.
큐더블유이알에?
어 있을
아니, 찾아봐야 되겠다, 이거.
나는 없는 걸로 알고 있어.
아 비슷한 거 있어요. 비슷한 거 있을걸요?
도대체 뭐 필도 아니고 회복도 아니고 보호막도 아닌 비슷한 게 뭐지?
나는 나는 없는 걸로 알고 있어. <clears throat>
아 보호막 있 있을걸요 아마?
있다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 나도 몇 판 안 해봐가지고 정확하게 기억 안.
빨리 검색하고 오세요.
난 없는 걸로 기억하는데.
있는 걸로 기억하는데.
이렇게 빨리 검색하고 오세요.
배리어네.
아 있어요?
있죠?
배려가 있다고?
있죠, 있
보호막 있어요?
배리어가 있는 것 같은데요.
있 있어요. 있 있어요, 있어요.
아 진짜?
오케이.
네. 있어요, 있어요.
내가 했는데도 몰랐지?
음.
네.
이 캐릭터가 무기를 드나요?
무기?
무기?
검색하고 올게요.
아, 자체가 무기 아닌가?
잠시만. 자체가 무기라서.
그러니까 그 무기는 안 들고 있다. 오케이.
네, 삼 번.
제 챔 요들인가요?
어?
아니 요들이 도대체 뭐야? 잠깐만 요들을 검색하고 와야겠어.
요들이 티모, 뽀삐, 룰루 또 누구지?
티모, 뽀삐, 룰루.
그런 작은 애들 있잖아요.
어.
트타.
네.
작은 애들?
키 키가 진짜 티 어 키가 진짜 작 어 트타, 트타까지 해서 네
트타?
그 요정 그 요정같이 난쟁이족이에요.
명.
아 난쟁이? 좀 길쭉한 것 같긴.
네.
요들이에요?
<unintelligible>
갈동?
걔는 키가 한, 한 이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
이 미터는 안 되지 않나?
안 되나? 이 미터는 안 되는 것 같아.
<laughs>
스몰더.
아 스몰더. <gasps> 아니에요.
에이씨.
와 큰일 날 뻔. 맞출 뻔했네.
와,
아니다. 반응 보니까 아니다. <laughs>
아 이 챔피언으로 이 챔피언 이름은 몇 글자인가요?
몇 글자인지도 말해줘야 돼요?
그러니깐요.
그거 그냥 사회자 했죠.
정확하게 몇 글자 이상인지 아니면 이하인지 부분을 정확하게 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세 글자 이상이에요.
네. 어 아직 질문 안 했는데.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왜 말을 해?
어.
아싸 세 글자 이상. 세 글자 이상. 잠깐만.
질문을 확실하게 해 줘야 됩니다, 뚜비님.
넘어가.
아니요? <laughs> 소시지 가만히 있어.
넘어가.
다섯 글자 미만인가요?
세 글자 이상이요.
<laughs>
아니 다섯 글자 미만이냐고.
세 글자 이상이요.
<laughs> 아 다섯 글자
어 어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
미만이면 아니에요.
미만이냐고요?
세 글자 이상이요.
네. 다섯 글자 미만이면 아니래요. <laughs>
뭔 소리 미만이면 아니 뭔 소리?
세 글자 이상이요.
다섯 글자 미만이면 아니라고 합니다.
갈동씨.
네.
이 캐릭터 이족 보행을 하나요?
또 하죠?
할 때도 있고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어요.
나?
또 하고?
둘 다 해 가지고 이 친구.
오케이, 오케이.
아, 모르겠네.
둘 다 한다?
네. 둘 다 해요.
음, 제 챔에 세 글자 이상인가요?
어,
어?
진짜 아깝다.
아, 이상이냐고 아니냐고.
진짜 아까웠어.
세,
아니야.
네. 답변 아니야.
세 글자 이상이 아니다.
네.
첫 한 글자나 두 글자네.
어, 진짜 아까웠어.
나서스.
나서스. <gasps>
야, 이거는
아 아닙니다.
와 이건 진짜
이게 아니라고?
아니 근데 프리님 질문도 안 하고 계속 답변 하시는 거는 네 본인 선택이지만.
네. <laughs>
네.
뭐 하나는 걸리겠죠. <laughs>
네.
이 녀 이 녀석은 이 녀석은
네 이 녀석.
은완전이라고.
이 녀 이 녀석은 원딜로도 가나요?
아는 것 같은 잘 모르겠는데.
나는 못 봤어요.
근데 원, 원딜 갈 수 있어.
알 수 있어요.
님들은 유미도 원딜 갈 수 있잖아요.
아, 근데 유미 원딜은 선 넘은 거고
네 맞아요.
아.
갈 수 있어.
근데 유미원들 플레 찍은 사람 봐 가지고.
저는 안 좋아해요.
이 번.
이 캐릭터는 이름은 두 글자 이하인가요?
아니요.
이하.
넵.
네.
이하, 이상, 이
예.
옙.
초과 이런 거죠.
이하요, 이하.
이 하면 넵.
네.
오케이.
그렇다
정답!
땡.
둘 중에 뭐하지? 뭐 해보지?
진짜 아까웠다.
<laughs> 그
케일?
말도 안 돼.
방금 때였다.
케?
진- 진짜 아깝다.
이거
와.
와 진짜 아깝다.
아닙니다.
와, 이거 다 맞춘 건데.
다들 너무 잘 맞춘다.
열받아.
아 잘 틀린다.
왜 이렇게 비슷해?
사 번.
뭐지?
<laughs>
너무 아까웠다.
샤코.
어, 와.
와 이건 진짜 아닙니다. <laughs>
이거는 같은 거라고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일 번.
이 녀석은
네 이놈.
아 잠깐만.
네 이놈.
아니 우리 이렇게 너무 계속 가면은 그러니까 안 되겠어.
네 이놈.
나 이거 힌트 안 주고 그냥 해도 잘 맞추겠거니 했는데 안 될 것 같아요.
네 이놈.
자 오피지지 기준 첫 템으로 무엇을 가느냐. 협곡 기준으로 강철의 솔라리 펜던트를 갑니다, 뚜비님은.
나는 뭔지 알 것 같은데.
강철의 뭐 솔 어딨어? 강철의 솔 강철의 솔라리.
솔라리 그거 방어막 주는 그거.
탱커인데? 아니 나보고 서폿을 많이 가고 에이피라며. 그게 에이피라며. 탱커잖아!
그게 에이피인데?
첫 템으로 발걸음 분쇄기입니다.
와.
발분을 가는군요.
오 삼위일체를 갑니다.
어,
아.
진짜 아까웠다. 그쵸?
자 오피지 검색하면 안 돼요.
누구 검색하는 것 같은데 키보드 두드리는 소리가.
어.
그러니까 뚜비님.
프림님은
메모장에 메모장.
아니 아닙니다.
아, 저 메모장이에요, 저 메모장.
프림님은 프림님은 슈렐리아의 공간을
뭐?
서폿이잖아 그러면.
서폿?
자 이번 힌트가 도움이 많이 됐을 거라 생각하고.
빨리 나 정답 맞출래.
네 일 번.
아. 아 강철의 솔라리?
아니 나는 이거 없어도 정답 맞추려고 했는데.
정답이요.
네.
레오나?
어?
<gasps>
진짜로? 아 아.
레오나가 세 글자죠.
아.
와, 진짜 아쉬웠다.
아닙니다.
아.
정답.
네.
워윅.
어떡해.
아 짜증나.
맞아요.
예.
<laughs>
근데 그
아, 근데 진짜 다- 저는 삼위일체가라서 더 모르겠거든요.
다음 일체? 진짜 아깝다.
아, 아니 근데 세 글자 이상이면, 아니 세 글자 이상이 아니면 별로 없는데 삼일체 가는 네, 세 글자 이상이 아니라고?
보통 삼 일째면 어느 라인을 갑니까?
원딜.
어?
네?
진짜 아까웠다.
너 롤 안 해봤죠? <laughs>
어. 아니 삼위일체가 무슨 원딜을 가요. 원딜은 크라켄이나 이런 거 가지.
그니깐요.
삼위일체가
근데 가긴 하는데 첫 템으로는 안 안 가긴 해요.
저 양반 해야겠네. 협곡 한번 가야겠네.
어 준호나니.
어 그럼 어디로 가요? 삼위일체가?
맨날 칼바람에서 그런 것 같은데?
그 칼바람만 해서 그래.
맞아.
그 뭐 탱커인데 서폿을 많이 하고 해모 비슷한 게 있어?
미드 가요? 아닌데? 미드 미드인가? 어딘지도 모르겠는데 그러면?
그럼 그걸 질문을 하세요.
그러니까 어디
그럼.
아, 오케이.
가는 질문을 해.
어. <laughs>
이 라인 어디 가냐고 물어보면 대답 안 해줄 거잖아요.
해주고.
제일 많이 가는 라인 물어보면 되지.
그니깐요.
그렇게 물어보면 대답 안 해줄 거잖아요.
해주고.
제,
그러면 혼자 정답을 하세요. <laughs>
제일, 제일 많이 가는 라인이 어디예요?
정글.
안 가르쳐.
정글? 정글?
음.
맞잖아요 형님.
<gasps>
사회자님 맞잖아요.
근데 정글도 맞고 근데 뭔가 원딜 서폿 그런 데는 안 가요.
정글이 맞아.
아, 그래.
정글이 맞아.
정글 맞아요.
네 그렇다고 합니다. 사 번.
룰루.
룰루?
<gasps>
룰루?
나이스.
맞아요. <laughs>
주전자 아니에요?
이름이 네 글자인가요?
아닙니다.
어? 그거 근데 묻지 않았어요?
아 님들이 저 대답을 되게 애매하게 해 줘요.
정확하게 안 가르쳐줘서.
뭘 애매하게 내 다섯 글자
그래서
아니야.
미만이냐고 해서 아니라고 했잖아.
그니깐.
그러니까 아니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세 글자 이상이고 그래서 세 글자 아니면 네 글자여서 내가 네 글자라 물어봤는데 뭐 모르냐고 해 가지고.
뭔 소리요?
바보 아니야? 미만이 뭔지 몰라요?
아니 미만이면은 셋 네 세 글자 네 글자 중에 있는 거잖아요.
미만이
님들 아까 세 글자
아니죠?
아니에요.
이상이라고 했잖아.
아니지.
아니죠. 아니라고 했으니까.
최소한 다섯 글자라는 거지.
아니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다섯 글자 미만이 아니다라는 것은 뚜비 님이 다섯 글자 이상이라는 거죠.
그치. 그게 맞지.
뚜비는 이해를 못하고 있는데.
아, 일, 이, 삼, 사는 아니라는 거예요.
아 진짜 바보냐? 바보냐? 미만 뜻 다시 알아보고 와라. 검색하고 올게요.
정답!
<laughs>
저기요.
쟤 바본가?
예 삼 번.
이걸 못 알아들었네.
마이!
마이?
마이는 두 글자가 아니죠.
마스터이구나!
<laughs>
바보?
<laughs>
어.
여기도 바보다.
여기도 다
여기도 바보다.
아.
늘 늘 마이 마이 하니까 진짜 마이가 진짜
아,
어머 여섯 글자 이상이라고.
어떡해.
탱 아 탱 가는데?
깔통씨.
네?
아 진짜 바보 멍충이냐?
제가 너무 양아치 같나요? <laughs> 저거?
아니 근데 아니 이런 사람들이랑 이렇게 우리가 하는 게 맞아요?
저거 양아치인가요?
아 잠깐만.
저거 지 질문지? <laughs> 근데
야 이 똥멍청아. 기억해내.
개웃겨.
어,
여섯
네 먼
뭐 너무
글자 이상이라고?
먼저 정답 맞추신 사람에 한해서
우리 우리 이런 수준 아니었잖아.
그니깐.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그럼.
아, 나 근데
그거 알 <clears throat> 갈통님 그거 알아요?
아.
해볼 게 없는데?
예?
전 질문 하나도 안 하고 정답만 외쳤어요.
<laughs>
정답!
아니라고.
아. 사 정답.
응.
오공!
<unintelligible> 아.
오공?
나 뭔데, 나 뭔데. 나 내보내줘.
와,
나 내보내줘.
오공이었어.
안 돼, 안 돼. 가면 안 돼.
내보내줘.
안 돼. 맞추고 가요.
아, 오공.
아. 아 뭘까?
다섯 글자 이상 솔라리 가는
어 탱을 가는 여섯 글자?
에이피
에이피.
에이피.
에이피?
에이피.
서포터.
맞아요. 서폿.
그, 야오님 정답 한 번만 다시 눌러주시면 안 돼요? 저 갇혔어요. 어, 됐다. <laughs>
자 맞춰 봐요. 맞춰야 돼.
불치인가? 불치예요?
네?
보호막이 없잖아 불치는.
블리츠.
아.
보호막 있어요. 그쵸.
아닙니
불치가 보호막이 없죠.
있어요.
보호막이 없는데?
있어요. 패시브.
아, 패시브까지 생각해야 돼요? 와, 빡세다.
아마 롤에서 이름 제일 길 거예요 이게 얘가.
이름이 길다고?
김편이지.
응, 길어.
근데 세 글자냐, 네 글자냐, 미만.
아.
나 모르겠어.
나 나는 바보입니다.
내보내줘.
세 번 외치고 나오면.
나는 바보이다.
아, 좋아, 좋아.
나는 바보이다. 나는 바보다.
주전자 아줌마와 일상 공유를 함께 해봐요. 여러분도 같이 해요.